엘피시티 이에스 그 산업 충전기를 샀는데 한번 리뷰해 볼까 합니다. 날도 이제 뭐 세 날짜리 사고 여러 개 했어요. 충전기고 한번 이걸 오늘 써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뭐 그 저거 이거를 한번 오늘 써볼까 합니다. 아, 아무튼 이렇게 지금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배터리를 껴갖고 한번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어제 너무 낮에는 더워서 저녁에 제초기가 풀을 다 뱄습니다. 이게 이에스 산업에서 나온 그 제초기, 충전식 제초기인데, 어우, 상당히 좋더라고요. 뭐 엔진 제초기 못지 않더라고요. 근데 어저께 배보니까 여기도 그냥 풀, 풀 다 뱄습니다. 여기도 막 큰, 뭐, 이게, 뭐, 조그만 뭐 나무 같은 것도 자라고 했는데 멈추지 않고 그냥 잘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 밑에도 개울 냇가로 내려가는 쪽에도 다 뱄고요. 이쪽도 뭐 안에 다 뱄습니다. 잘 나가더라고요. 여기 딱 다 베니까, 풀 다 베니까 이 뒤쪽도 다 베어놨습니다. 저 무슨 나무라고, 이쁜 나무라고 했는데 내가 깜빡하고 그 나무까지 몇 개 베버려 가지고 뭐 할 수 없죠 뭐. 근데 하여튼 이렇게 이쪽에 싹 다 베어요. 그러니까 아주 속이 다 시원하네.
또 자라면 또 금방 베면 되니까. 아무튼 여기도 엄청나게 그냥 막 자란 것들이 막 여름에 되고 두꺼워졌는데, 저는 이제 이 충전식 제초기라 이게 막 멈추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어우, 막 나무까지도 웬, 웬만한 나무까지 다 잘라지고 하더라고요. 저 앞쪽에 좀, 좀 자란 데는 고기만 안 뱄네. 다 뱄네, 다. 나중에 또 여기, 요 앞쪽에도 다 베야 될 것 같습니다. 풀만 이렇게 베도 하나에 이쪽에는 꽃들이 많이 있어갖고 향도 좋고 그래서 내가 이쪽은 안 뱄어요. 근데 나머지는 싹 베니까 넓어 보입니다. 아, 저기 일단, 일단 베니까 그냥 시원한 것 같아요. 저기 저 아래 다 뱄습니다. 아무튼 성능은 써보니까 좋네요. 성능은 아주 잘 산 것 같습니다. 저기 여기인데 이에스 거 이거 엘비씨티 오십사라는 모델인데, 뭐 저기는 그 고주톱은 안 써봤어요. 근데 이것만으로도 훌륭했습니다. 지금 아주 예초기는 아주 성능이 만족할 만했어요. 아, 나, 날이 너무 뜨거워서 알탕하러 왔습니다. 알탕하러. 계곡물에. 아, 무가했습니다. 알탕 포인트입니다. 알탕 포인트.
아우, 아.
알탕 포인트.
완전 시원하다니까.
아,